안녕하세요. 오늘은 호리호리하고 야들야들한 블라우스를 가져왔어요. 셔츠라고 해도 되겠죠? 귀여우면서도 여성스러움을 도드라지게 디자인했죠. 똥똥한 배도 가릴 수 있고 밤에도 반짝반짝 윤이 나네요. 좀 더 자세한 설명 들어갑니다. 여름 이천이십삼 시즌에 출시될 비엘 브랜드의 여성용 캐주얼 셔츠 드레스는 최신 유행과 트렌드를 반영한 스타일리시한 디자인으로 여러가지 면에서 매력적인 제품입니다. 스타일과 패턴. 이 드레스는 여유로운 loose fit으로 몸에 딱 맞는 디자인보다는 자유로운 움직임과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합니다. 간단한 패턴은 단색 또는 뚜렷한 무늬를 갖추어 눈길을 사로잡는 시각적인 매력을 부여합니다. 이 패턴은 여름 시즌의 활기찬 분위기와 잘 어울립니다. 소재와 셔츠 유형. 높은 품질의 합성 섬유 소재로 제작되어 경량이면서도 부드럽고 시원한 착용감을 선사합니다. 캐주얼 셔츠 디자인으로 일상적인 활동부터 약간의 포멀한 모임까지 다양한 장소와 시간에 입을 수 있습니다. 디테일과 장식. 퍼프 슬리브가 부드럽게 팔을 감싸 feminine한 느낌을 더해줍니다. 접합하는 장식은 드레스의 독특한 감성과 멋을 더해주며 시선을 사로잡습니다. 다용도 사용. 이 드레스는 풀오버 형태로 간편하게 착용할 수 있어 어떠한 기회에서도 멋스럽게 어울립니다. 여름의 더운 날씨에도 쾌적하게 입을 수 있는 쉬폰 소재가 사용되었습니다. 합성 섬유와 면의 혼합은 제품의 내구성과 오래 지속되는 품질을 보장합니다. 또한 약간의 스트레치를 갖춘 소재로 편안한 착용과 움직임의 자유를 제공합니다. 여성용으로 디자인되었으며 다양한 체형에 잘 어울리는 호리호리한 핏으로 여성들의 다양한 취향과 스타일에 맞게 연출할 수 있습니다. 비엘 브랜드의 뛰어난 제작 기술과 디자인 노하우로 만들어진 제품으로 중국에서 생산되었습니다. V목 디자인으로 여성의 목선을 아름답게 강조하여 더욱 매력적인 룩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요거 입으시고 호리호리한 몸매로 변신하시길 바래요. 지금까지 조만장자 다잘땡이었습니다. 안녕!